Ring이라는 곡이에요. 혹시 아는 사람 소리 질러! 뭐야, 무대 제대로 즐길 수 있겠는데 이거?
우리 한번 신나게 즐길 수 있겠는데요?
아, 그러면 저희가 무대를 시작하기 전에 연습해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저희 로켓펀치가 잠든 내 머릿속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링아 링아 링을 함께 해주시면 돼요.
집중.
알겠죠?
연습해볼까요, 그럼 한번?
아, 네, 한번 지금 연습을 해볼까요?
네, 해볼까 봐요.
five, six, seven, eight. 잠든 내 머릿속을
링아.
아, 이렇게!
다 올라와, 무대 위로 올라와.
무대 올라와요.
같이
같이 해야겠어.
같이 무대하자.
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저희 이번 무대 하면서 가까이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여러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다 같이 즐겨주세요.
아니, 앞으로 가보려고 했더니 좀 좋네.
어. 아.
우리가 너무 붙어 살 것 같으니까 아, 여기서 즐겨보는 걸로 합시다.
우리 안전상의 위험을 여기서
아, 아쉽네.
아쉽지만 저희가 여섯 명이나 되기 때문에 갈 수가 없네요.
그럼 다음 무대 가봅시다.
네, 다음 무대로 갈게요.
해주셔야 돼요, 연습한 거.
소리 지를 준비!
예쁜 척 안 해. No, no. 내 맘은 원래 run away. 즐기고 있어. Oh my. 중에 먼저 울리는 game. Here we go. I'm driving you crazy. 불빛이 깜빡 이리저리 흔들려 나도 몰라. Yeah, picky catchy한 게 난 좋아. 누구든지 want it get it 딱 말해. 나도 원하는 걸 wanna bust. 개방은 없어. Whoever first. 시간이 아까워. 내 맘이 켜지는 그 순간 억지로 꾹 올려대는 내 맘이 지는 좀 아닌 듯하다면 you hurry. 망설이면 안 되겠어 이대로. Don't make me sorry. 뻔하게 울려줘. Ring ring the alarm. Ring ring the alarm.
여러분 다 같이!
잠든 내 머릿속에 ring a ring a ring. 싫은 건 아니고 but 아직 부족해. 하루에 수십 번 어디 갔다 하잖아. 밀어내 또 당겨 아주 재밌는 situation. 내 멘트 짜릿한 stress. Here we go. 진동의 폭을 최대치로 끌어올려. 인내심 테스트 실컷 했으니 No no more question. Yeah, I'm picky catchy한 게 난 좋아. 누구든지 want it get it 딱 말해. 나도 원하는 걸 Don't wanna bust. 개의 방은 없어. Whoever first. 시간이 아까워. 내 마음이 켜지는 그 순간 어지러워 쿵쿵 울려대는 내 맘이 쟤는 좀 아닌 듯하다 when you hurry. 망설이면 안 되겠어 이대로 Don't make me sorry. 뻔하게 울려줘 Ring ring the alarm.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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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alarm.
여러분, 한 번 더!
잠든 내 머릿속을 ring ring ring. 뻔함과 특별함 사이에 뭐 어렵지 않아. 제일 먼저 불러봐 say my name. 이 chilling 벗어나게 해. Yes right. Get ready. 어지러워 아닌 듯하다면 you hurry. 망설이면 안 되겠어 이대로 Don't make me sorry. 뻔하게 울려줘 Ring ring the alarm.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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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alarm. 잠든 내 머릿속을 ring ring ring.
여러분, 여러분.
너무 잘하는데? 생명수를 잠시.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름다워 이 전부를 던져봐 멋지게. 기분 좋은 떨림 느껴지니? 원한다면 거짓 없이 날 보여줄게. 내 맘에 울림 느껴지게. 고요한 하늘 높이 날아 올라 올라 yeah. 이 세상 끝까지 모두가 놀라 놀라게 기대해도 좋아 뻔하지 않잖아. 시작할게 멋지게 끝을 모르게 울려 퍼져 빔밤붐 빔밤붐. 귓가에 맴도는 종소리가 지금 뜨거워지는 밤이 설레다 지금 이제 우리 추억해 여기 두근두근거리게 따라올라 그치 oh yeah. 모두 너랑 그치 oh yeah. 바로 그때 시간이 멈추지 더 예쁘게 춤추지 불 보듯 뻔하지 넌 내게 빠지고 있다고. 순간이 영원하게 우리 시작이 찬란하게 태양처럼 가슴이 더 타오르게. 고요한 하늘 높이 날아 올라 올라 yeah. 이 세상 끝까지 모두가 놀라 놀라게 기대해도 좋아 뻔하지 않잖아. 시작할게 멋지게 끝을 모르게 울려 퍼져 너도 이런 기분 마치 마치 아이스크림 같은 걸. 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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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ing. 우리 통할 줄 알았지 마치 lightning 같은 걸. Oh 짜릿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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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ing. 빔밤붐. 이십사 시간이 모자른 것만 같아. 숨 고개 넘어 너를 알 것만 싶어. 달빛 아래 설레 불꽃 놀이처럼 보여줘 색다르게 잊지 못하게 울려 퍼져 빔밤붐 빔밤붐. 귓가에 맴도는 종소리가 지금 뜨거워지는 밤이 설레나 지금 이제 우리 추억해 여기 두근두근거리게. 너도 이런 기분 마치 마치 아이스크림 같은 걸. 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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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ing. 우린 통할 줄 알았지 마치 lightning 같은 걸. Oh 짜릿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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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ing.
철원 정말 더운 곳이구나.